엑셀을 실행한 다음 메뉴에서 삽입 클릭합니다. 그림으로 들어갑니다. 하드디스크에 저장된 사진을 불러옵니다. 왼쪽 점에 대고 아래쪽으로 적당하게 축소합니다. 그런 다음 오른쪽에 자르기, 맨 밑에 맞춤 클릭합니다. 검은 선이 나타나면 줄입니다. 필요 없는 부분을 제거하는 것이죠. 사면을 모두 조정한 다음 다시 자르기로 가서 자르기 합니다. 그럼 필요한 부분만 나타났습니다. 위에 보면 그림 스타일이 있는데 첫 번째 스타일을 클릭합니다. 증명사진처럼 되었습니다. 그리고 뒤에 눈금선은 필요 없으니까 보기에서 눈금선을 지워줍니다. 그런 다음 윈도우에 있는 시작 버튼 왼쪽 맨 아래에 있죠. 클릭해서 캡처 도구라고 검색을 하고 검색을 입력한 다음 캡처 도구가 나타나면 클릭합니다. 그 기구를 이용해서 원하는 부분, 하얀 부분 빼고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저장하기 해서 원하는 하드디스크 폴더 안에 지정한 다음 파일명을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그럼 엑셀로 증명사진이 완성되었습니다. 엑셀 문서로 만든 표에 사진을 알맞은 크기로 삽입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사고과 점수표에 직원들의 사진을 삽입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성명과 부서 사이에 셀을 만들겠습니다. C열을 지정하고 오른쪽 눌러서 삽입 클릭합니다. 열이 하나 생겼죠. 행의 높이를 키워줍니다. 이미지가 들어갈 것이니까 크게 키웁니다. 그리고 C열 제목 입력하고요. 첫 번째 직원 셀 클릭하고 삽입에서 그림으로 들어갑니다. 미리 하드디스크에 저장한 사진을 불러옵니다. 사진 크기가 크니까 작게 합니다. 사진의 크기는 대각선으로 작게 합니다. 안 그러면 사진이 찌그러질 수가 있으니까요. 오른쪽 위에 자르기 클릭합니다.
검은 선이 생기는데요. 이것을 원하는 부분만 드래그합니다. 원하는 부분만 드래그해서 증명사진처럼 만듭니다. 그리고 다시 자르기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잡아당겨서 첫 번째 사진 셀에 삽입합니다. 더 작게 해야죠. 근데 그냥 집어넣으면 잘 안 들어가니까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셀에 잡아당깁니다. 그럼 들어갑니다. 크기를 줄이면서요. 한 번 더 해보죠. 두 번째 이미지 삽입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먼저 크기를 축소합니다. 대각선 방향으로 축소하고 메뉴에서 자르기 클릭해서 원하는 부분만 남겨놓고 나머지 부분은 잘라냅니다. 자르기 클릭합니다. 잡아당겨서 두 번째 셀에 놓고 크기를 대각선으로 작게 합니다. 그런 다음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셀에 집어넣으면 자석이 붙듯 붙습니다. 그리고 가로와 세로 작게 합니다. 두 번째 이미지도 셀 안에 알맞게 삽입이 되었습니다. 나머지도 설명드린 방법대로 하시면 이미지가 알맞게 삽입이 됩니다. 삽입해서 하드디스크에 미리 저장한 사진을 불러옵니다. 대각선 방향으로 축소합니다. 배경 하늘이 보기가 안 좋아서 하늘을 모두 제거하겠습니다. 건물은 놔두고요. 설정 상태에서 왼쪽에 있는 메뉴 배경 제거 클릭합니다. 배경이 나타났는데요. 보라색이 제거될 부분이고 파란색은 계속 남아있을 부분입니다. 설정을 조정합니다. 조정하니까 보라색 제거될 부분이 바뀝니다. 하늘 부분이 모두 설정이 되었고요. 건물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럼 변경 유지 클릭합니다. 하늘 부분이 모두 제거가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르기 합니다. 건물 오른쪽이나 아랫부분 조금 지저분하게 된 부분을 잘라냅니다. 깔끔하게 잘라내 버리겠습니다. 자르기 합니다.
그럼 건물이 깔끔하게 살려졌습니다. 다시 삽입해서 하늘을 불러옵니다. 건물과 하늘이 같이 있는데요. 하늘이 윗부분에 있기 때문에 뒤로 보내기 합니다. 그럼 하늘 배경이 건물 뒤로 움직였습니다. 하늘을 대각선 방향으로 축소시킵니다. 그리고 건물을 하늘에 맞게끔 위치를 이동시킵니다. 하늘을 좀 키웁니다. 원하는 크기만큼 움직여서 적당한 크기로 만듭니다. 만들었습니다. 그럼 뒤에 있는 보기 들어가서 눈금선을 없앱니다. 더 깔끔하게 그림이 보이죠? 이 상태에서 만든 이미지에 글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삽입해서 워드 아트 클릭합니다. 사진과 맞는 글씨체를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적당하겠죠? 클릭합니다. 내용을 입력합니다. 텍스트를 잡아당겨서 그림 위에다가 적당한 곳에 위치시킵니다. 그런 다음 서식 클릭하고 텍스트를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텍스트 효과 가서 약간의 효과를 줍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림자 네온으로 해보겠습니다. 배경색과 맞는 스타일을 지정합니다. 배경 이미지를 제거하고 그 위에 사진을 겹친 다음 텍스트를 입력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